하여간에 또 여기 계실지 알았단 게 어매들 만나려면 추우나 더우나 밭에 오면 돼. 여하튼
수고, 수고스럽지만 이것저것 봐더라고 하려고.
예. 어떤 거요?
아, 핸드폰을 내가 잘 못한데 어찌 잘못 눌렀는가 화면도 안 나오고 전화는 왔는데 거시기 이제 화면도 안 나오고 시간도 <laughs> 없어.
예.
화면이 없어. 이게 센터로 가야 하는가? 그 서비스 센터로?
그럼 접으시겠어요, 어머니?
예.
예.
전화는 오더라고요 아까. 이게 받기는 했는데 화면이 없어요. 없다.
참말로 전에는 전화 없이 어찌게 살았는고 싶게 그것짠 안 된 게 여간 성가시더랍니다.
깜빡깜빡거리다가 금방 꺼지는 게 예, 충전이 덜 됐어요, 어머니.
예. 예.
이따가 집에 같이 가서 한번 봐드릴까요?
예.
제가?
아니에요. 아이고, 아니야. 나 갈라 멀었고. 사진 찍은 다음부터 나 일할게 찍으시오. <laughs>
그러나 굴 안에도 굽어진 허리 무장 더 굽어지겠소. 만날 땅만 쳐다보고 계신 게
복이 없은 게 어디라. 복이 없은 게. 복이 있으면 그러지.
무, 무슨 복이요?
어, 그거 허리, 허리복. <laughs>
뭔 밭에 독이 씨알데기 없이 많아갖고 허리복이 더 달아나 불었구만이라.
정답을 돌려서. 자, 자,
요것들이 이상 일을 더 시켜.
이 밭도 감지 덕겨요. 어른, 어른들이 물려주어서.
돌밭이라도요?
아, 돌 봐. 이렇게는, 이렇게 없던, 이보다 더 없는 밭은 드물어라. <laughs> 하나도, 하나도 독이 없으면 또 물이 안 빠지지라. 비 오면. 아, 돌 있어야.
아하. 음.
돌은, 형도 안 찍었어?
예?
사진?
예?
<laughs> 그거 힘들만, 힘들겠지라. 으시고 심한도 하고서.
하루하루 고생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있다더냐. 이만한 것도 복이다 해감서 서너 개 일고 오신 그 세월의 고랑 사이로 마실 갑니다. 멀리서 봐도 일하고 좋은 동네인디 여기 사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좋을랑고.
장사,
응.
왔다, 아짐들은 제일로 시원한 맹당자리에 앉아서도 손은 안 놀리시네요. 이.
쿠맛이요, 쿠맛이.
어때?
또 이놈 까고 그 집이치 까고. 도와줘서 고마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어디서 오셨어? 나 사진 안 찍어. 허리, 허리 굽은 게.
일 잘하는 남대인 쪽이요.
일자, 몰라, 이름을 가르쳐주냐.
같이 좀 못 줘.
일 잘한 노인, 노인 양반이다, 우리야. 그러면 되었지.
나는 늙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밥버릇진디 이 남는 땅은 일을 잘해. 이 일을 잘하는 사람이야.
내가 뭔 일을 잘하냐, 이걸 뭐, 망구야.
돈 벌어. 이, 이 할머니는 나는 먹고 대학생이고.
어메.
대학생.
아니, 보닥생이겠네.
어, 대학생이지. 먹고 대학생.
먹고 대학생.
나는 먹고 대학생이요.
이제 나도 마늘 한번 깔란 게 그것이 여기다 찍어, 그뭐. 응?
사진은 계속 찍고 잡은 것 같네. 또 거기다 대고 찍으라는 거지.
동계 어째서 건데요? 내가 온 게 더그네.
아, 아, 옷을 좋게 입고 와서 그만.
아홉 시에 잤다고요?
평생을 일대학교 졸업 못하고 있는 여대생들이라건가 겉은 안 꾸며도 이삐고 속은 깐마늘 맹이로 알지요.
저녁에? 뭐들 이런 것을 언제 그려.
참말로.
안녕하세요.
어, 안녕.
네. 네.
어, 누구예요? 손녀?
예.
<laughs> 이쁘네.
네.
음, 오늘 공부 잘하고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음, 학교 갔다 왔냐?
네.
이쁜 사람. 이쁘게.
우리 할머니 어디 갔어요?
할머니 볶음자밭에 일하러 갔은 게 고종에서 놀아.
초록색이다. 어둠의 색.
촌에서는 일하고 아그들도 내 집 애기 너무 집 애기 가릴 것 없이 온 동네가 같이 키운답니다.
감자 좀 먹어라.
음.
아더 받기는요.
먹어, 받아봐.
두 손으로 받아야지 한 손으로 받으면 거 아니야. 어른들이 주면.
이렇게 두 손으로 받아요.
네.
여기 놓고 할머니가 좀.
그렇게 받은 게 참 이쁘다. 그러는데 이쁜 것이 이쁜 짓만 하네.
음.
맛있게 먹어라.
근데 안제 감자 맛은 모르겠지야?
못 먹겠어요.
할머니는 없어 살 때 이런 감자만 먹고 살았다.
네.
집에 인 게 그러지?
왜 감자만 먹고 살았어요?
없은 게, 없은 게, 식량이 없은 게 감자 못 먹고 살았어.
감자를 심어서요?
쌀이 없었어.
감자를 심어서요?
음, 감자는 심어서. 이제,
너희들은 한없이 좋은 세상을 산다.
음, 좋은 시대를 타고났어.
음, 시대도 좋은 시대를 타고 나서 좋은 세상만 너희들은 살겠다.
말 잘 듣고 잘 커라.
네.
이런 놈 본 게 진짜 이쁘다. 이쁘게도 생겼잖아. 영리하고 공부도 잘하고.
할머니들이 원우 이뻐라 하시니까 어때?
네. 좋아요.
좋아. 다 원우 할머니 같아?
아니요.
그러면
다는 아니고요.
응.
반절.
응?
다는 아니고요.
응.
반절만요.
반절만? <laughs>
아가 노래 한번 불러봐라.
야야야, 내 나이 버릇에서 사랑하기 딱
사랑하기 딱 좋은데,
어이구 어이구, 고향반 감자 맛은 몰라도 할매들 입맛은 잘하네.
사랑하기
좋은데.
아닌데.
아이고, 원호 최고다. 이쁘고. 아이고 이뻐.
할머니들 다 건강하시고 어 오래오래 사시면 좋겠어요.
오래오래 살면 쓰겠다고. 오래 살아서 뭐더냐.
아이, 오래된 나무맹이로 널른 그늘이 되어 주셔야지라.
어디 가셔요?
예.
어디 가세요, 어머니?
예, 밭에, 밭, 밭에.
음.
비가 한바탕 지내가는 게 밭의 것들이 또 눈에 밟히셨는 것 같구만이라.
이거가 우리 밭이라. 여기가 들깨가 우리 밭이야.
한참 가물어서 아짐도 애잔 태우셨을 거인디 인자 아짐이나 들깨나 뭐다 생기가 도네.
얘들이 이렇게 살 것 같다고요. 요. 매준 게요. 매준 게 이렇게 살 것 같다고 이렇게 너벙너벙해요. 요. 이렇게 핀 것 보시오요. 이파리도 째까는 것도 다 피었어요. 팍태기만 쓰거든요. 좋아졌어. 넙떡넙떡 해갖고.
굳은 날이 있으면 또 좋은 날도 있고 한 세상 사는 것은 세상 만물이 다 비슷한갑서라이.
내가 살아온 이 얘기는, 내가 살아온 것은 저 눈물로 밥을 삼아도 다 못다 이 얘기를 하고 다 죽는 날까지 이 얘기를 하고 살겠어.
아이 시집이라고 와서 본 게 천지가 비지고 고상구덕인디 애기할라 언능 안 생기더랍니다.
시어머니가 쫓아낸 게 가망대 깔고 너무 후탄 밑에서 살았지라. 그 집 아니면은 저 그 집 귀신 안 되면은 못 쓴다고 그전에는. 그래서 저 그 집 귀신 되어야 한다는 게 집이 친정도 못 가고 친정 가도 받아주도 않고 그랬지라. 그러다가 이제 풍계 살다 풍계는 이제 어찌게 어찌게 해서 따라 나가 생기갖고 나갔고 저겠지라. 딸남서는 시집살이가 조금 풀려갖고 살았지라. 그래.
근데 살만하다 싶은 게 또 서방님이 가셔불더라네요. 혼자 딸 키우면서 가슴 쥐어뜯을 일 많이 참고 살았답니다.
젊은 사람들도 참는 게 배워야지라. 안 배우면 안 되지라. 애를 못 사귀고 그런 거목을 못 넘기면은 고생을 하고, 애를 사귀고 거목을 넘기고 살면은 고생을 안 하고 이제 신간편히 살고 그러지라. 그것도
살아본 게 누구나 넘어야 할 고비는 다 있더라네요.
누구 사진이에요?
애기 사진이라. 우리 애기 애기 때 찍은 사진이요. 이거 조그만 것이
시집살이 십 년 만에 나왔담서라. 나도 인자 어매구나 싶을 때는 얼마나 좋았을게라이 세상에.
세상 다 가진 것 같았지라. 도둑질은 못 오고 도둑질은 못 오고 나 쓴 게 나 혼자 난 것 같지라. 우리 애기 백 일 때 찍었어. 아이고 이렇게 째까는 것이 커갖고 대학을 갔어라. 어찌게 큰지도 모르게 컸더만.
학교는 보냈어도 넘들 맹의로 뒷바라지할 형편이 못된 게 항시 걸렸는디 야물게 직장까지 들어갔답니다.
처음에는 못 있어 공부를.
음.
못인 게 지가 아버지가 일이나 힘먹자고 학교를 이틀 안 보내고 물을 떼오라 했어라. 물을 무르게서 um성 물을 떼었어라. 걸어가도 못 오고. 다른 나라도 그렇게 강하게 키워야 너무 집에 시집가서 잘 산다고.
인자 시집 보낼 일이 또 걱정이긴 한디 그래도 요새는 콧노래가 절로 나온답니다.
내가 이놈을 저녁에 틀어놓고 자요. 내가 이놈 저녁에 틀어놓고 자. 이거 우리 딸 사줬어라. 엄마 심심하다고 사줬어라.
딸 한나라도 열 아들을 안 부러운 효녀로 잘 키워놔서 걱정 없겠소. 사우도 아주 장모 맘에 쏙 드는 복댕이가 굴러 들어올 거입니다.
예, 엄마 마음은 다 똑같더라.
음.
똑같아. 똑같아. 잘 살기만 바라고 그러지. 나보다 더 잘 살아야지. 못 살면 쓰겠어.
<laughs>
예, 우리 딸은 잘 살고 쉬어. 어디 가면. 부자로. 부자로.
어르신 안녕하세요. 어디 다녀오시는 길인가 봐요.
깡냉이,
예?
깡냉이 끊어갖고 가자.
아, 옥수수.
예.
왜따 아주 옹골지게도 해오셨네. 여름이면 깡냉이 삶아갖고 사남매 쪼르라니 앉혀놓고 주전부리 삼아 먹이던 생각나지라니.
아들 하나 집에 있어, 서울가 있다가, 서울가 있다가, 한테가 서에 있다가 내려오라고 했어요. 농사 짓게 내려오라고.
삼 년 전에 마나님 떠나신 뒤로는 마음이 그라고 허전하더랍니다. 그래서 외양간도 못 비우고 있다네요.
올해 서울을 내가 시방 육이오 후에로 이때, 육이오 후에로 이때까지만 안 팔고 이런 한 마리라도 두 마리에서 키우다가는 이제 작년에 송아치 낳고 이미, 이제 이미 팔아버리고 송아치가 집안 저렇게 컸어.
으아따, 송아침 이길라고 일하거나 깔을 비워다 놓으셨소.
음.
요새 사료만 먹는 소에다 대면 요집 소는 호강이구마이라니.
저쪽으로 저쪽으로 두대. 저리 밥 먹어.
소가 미우셔요?
아이고, 아, 밥 안 먹은 게 때리지. 밥 먹으라고. 옛날에는 코 뚫어서 챙기지라고 일하 자라 했는데 시방은 코, 코 안 뚫고 너 피는 세상을 사는 줄 알아. 뭐 긁어준 게 요 모가지를 긁어준 게 가만히 있잖아. 어. 요것도 이쁘라고 이제 이렇게 긁어준 게. 밥 먹어라. <laughs> 이제 밥 먹어.
보기만 해도 배부르신갑네. 항상 일하고 아재 몸편을 생각은 안 하시고 그저 식구들 건사하는 보람으로 세월 다 보내셨제라.
아, 나는 좋은 세상을 못 살았어. 어쩌냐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남은 집만 사, 많이 살았어. 너무 집. 좋은 세상을, 피는 세상을 못 살았어 나는. 뭐 논도 없고 밭도 없고 온 게 남은 집 살았지. 아버님 어머니 육이오 때 돌아가시고. 이제 늙, 늙어서 죽게 생긴 게 뭐 살기 좋아, 좋은 시자가 넘어갔잖아요. 넘어가죠.
억울하세요?
아우, 그러기는 이제 죽을 때 되면 죽어야 한 거지. 언제까지 안 죽고 살간디. 맛있게 잘 익었다. 맛있게 먹었지. 좋은, 좋은 놈만 줄게.
음이 애쓰고 오셔갖고 다 넘겨불라고라.
그렇게 나눠먹고 사는 것이 좋아. 너한테 말 안 듣고 너무 좋은 일도 시키고 그런 것이 좋은 거지.
이날 평상 한결같았을 그 마음, 욕심 많은 이 세상에 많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자식들 품에 꽉 보듬은 그 힘으로 살았더랍니다. 애타고 숨차는 고갯길들도 부모라는 이름으로 씩씩하게 넘어오셨더랍니다. 그 공 갚는 마음으로 우리도 부지런히 좋은 세상 일궈서 대물림 할랍니다.